자, 오늘 아침에 우리 집사람이 정성껏 만들어준 이것은 무엇일까요? 네, 보시다시피 북어찜입니다. 북어찜. 자, 비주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야, 이 색깔, 이 비주얼 예술입니다. 그래서 제가 먹기 바로 직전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우, 정말 보기만 해도 군침이 꼴깍꼴깍 넘어갑니다. 그 옆에 있는 파김치, 그 바로 옆에 있는 열무김치. 자, 오늘 아침은 이렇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 있는 된장국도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. 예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 고마워.
네.